안녕하세요. 가흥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은요, 충주시 소태면 복탄리에 있는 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2차선에서 들어오시면 한 470m 정도 안으로 들어오시는데요. 그 들어오시는 길은 조금 좁은데요. 이 집 앞에 오시면 이렇게 넓은 도로로 이 앞에 있는 이 주택인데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대지는 186평이고요. 건평은 34평으로 지금 되어 있는 주택이고요. 건물은 목조 건물입니다. 목조 건물이고 지금 준공 받은 지는 한 5년 경과한 주택인데, 주택을 계속 거주한 건 아니고요. 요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주인이 관리를 하고 있는 그런 주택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그 축대 밑으로 해서 지금 울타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꽃도 양귀비꽃 같은 거 지금 접시꽃 뭐 많이 주인분이 깔끔하게 그렇게 정리를 해 놓은 그런 주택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그 밑에는 그 디딤돌로 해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 잔디를 깔아 가지고 아주 예쁘게 그렇게 해 놓은 주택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수도는 지하수를 쓰시고요. 그 난방은 가스로 지금 하고 계십니다. 전기, 일반 전기 들어오고요. 이렇게 해서 대지는 186평이지만 굉장히 규모 있게 짜임새 있게 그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 놓은 주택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지금 그 정문 들어가는 입구 앞에 이렇게 흔들 그네도 하나 해 놓으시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한번 뒤로 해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저기 이제 목단도 이렇게 키우셔가지고 아주 예쁜 그런 꽃을 피우게 해 놓으셨어요. 전체적으로 관리를 잘 하신 그런 주택이거든요. 오시는 분이 오셔서 특별히 손을 보지 않아도 그렇게 오셔서 바로 사실 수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여기 보시면 뒤에 이렇게 텃밭 해놨거든요. 이쪽이 정남면이기 때문에 그 미니 텃밭도 아주 예쁘게 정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아로니아하고 저 구석에 보시면은요, 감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 그 감도 가을에는 주렁주렁 많이 열린다고 합니다. 여기 텃밭도 보면은요, 두릅도 심어 놓으시고 여기 무슨 명이나물, 이렇게 토마토, 이렇게 해서 도라지, 상추 기본적으로 집에서 간단히 드실 수 있는 거는 여기에다가 충분히 심어서 갖고 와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분은 꽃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이쪽에다도 꽃을 많이 심어 놓으셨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특별히 경계 측량은 하실 게 없어요. 축대 안쪽으로 해가지고 우회로 이렇게 해서 다 나무로 울타리를 다 해놨기 때문에 특별히 오셔서 측량할 거는 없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보면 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 문은 보일러실이에요. 여기는 LPG를 쓰고 있기 때문에 안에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창고예요. 여러 가지 이제 농기구 같은 거, 뭐 잡동사니 이런 거 갖다가 여기에다가 보관하신 것 같고요. 이렇게 돌아서 보시면 여기 창고 문이 있는데 안에는 이렇게 정리 아주 잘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은 LPG 통이 있고 그 앞에는 이렇게 수소도 이렇게 하나 외부에서 쓸 수 있게끔 해 놓으시고, 그리고 또 앞에 여기 수도관 또 하나 이렇게 두 개를 해 놓으셨네요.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면은 데크를 아주 넓게 해 놓으셨어요. 오시는 분이 조금만 손을 보셔가지고 이쪽에 온실로 그렇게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도 보니까 하루 종일 해가 아주 잘 드는 그런 주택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시는 분이 조금만 손을 보시면 더 다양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주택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저희가 이렇게 돌아봐 드렸고요. 워낙에 주인이 꽃을 좋아하셔가지고 아주 다양한 그런 꽃들이 아주 뭐 가을까지 꽃이 피고 지고 아주 아름다운 그런 주택으로 꾸며 놓으셨습니다. 그러면은 외부는 이 정도 소개해 드리고요. 이제 내부에 가서 제가 안에 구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건물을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이제 디딤돌로 해서 안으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여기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은 앞에 아까 말씀드린 그 데크도 아주 넉넉하게 해 놓으셨거든요. 오셔서 깨끗하게 칠만 한번 하시면은 이런 건 영구적으로 쓸 수 있다고도 하시더라고요. 뭐 관리를 잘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앞에도 이렇게 요즘 다육 같은 걸 많이 선호하시는데 그런 다육을 키우는 그런 위치로 쓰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에 문을 열면 이 우회로 해서 오른쪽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길게 되어 있고요. 왼쪽은 이 집은 목조 건물이기 때문에 내부도 보면은 편백나무로 다 내장을 마무리 하셔서 아주 깔끔한 그런 집입니다. 한 5년 정도 됐지만 집 내부는 뭐 오셔서 특별하게 뭐 장판도 깨끗하고 그 내부 자체 편백나무로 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손볼 곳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저기 지금 커튼 쳐진 데 있죠. 거기가 아까 보여드린 미니 텃밭 그쪽 방향이고요. 지금 이게 왼쪽에 보시면 방이 하나 있고 그 옆에 문이 하나 있죠. 문이 하나 있는 건 그 계단으로 올라가는 그 공간이 좀 있어서 거기는 이제 다용도실로 쓰고 계시다고 합니다. 여기는 1층이 방 하나고요. 2층도 방 하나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소파 이쪽으로 놓으시고, 여기는 그 거실에서 저 내려다 보이는 그런 그 남한강이 훤히 보이는 그런 위치입니다. 여기서 제가 한번 주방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여기 냉장고 놓고요. 여기 주방 상부장 하부장 해가지고 여기 인덕션 해서 전기로 쓸 수 있는 거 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에 보시면 이쪽에 또 이렇게 나무로 해서 모양을 내 가지고 이렇게 붙여 놓으셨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지금 이제 단풍나무가 조금 이게 가리기는 하는데 그 앞쪽으로 보시면은 물이 이렇게 훤히 내려다 보입니다. 이렇게 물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데 여기서는 이 사진으로는 잘 보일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에서 육안으로도 물은 잘 보이고 있거든요. 2층으로 올라가시면 거기에서는 더 전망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풍경이 아주 가슴이 시원할 정도로 보이는 그런 남한강 풍경이 보입니다. 그걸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리고요. 여기 보시면은 아까 텃밭 있는 쪽으로 가시게 되면 이쪽은 그 주부들이 아주 좋아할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시 해가 잘 들기 때문에 빨래라든지 이분도 이쪽에다 지금 빨래 건조대 놓으시고요. 세탁기라든지 뭐 이쪽에 드럼 세탁기, 그리고 이제 싱크대가 여기 하나 되어 있어서 부엌의 공간에서 하지 못하는 냄새라든지 좀 강한 것은 이쪽에 나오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서 한번 이렇게 보시면 사시로 이렇게 다 창문으로 막아 놓기 때문에 사시사철 이 공간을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제가 다시 거실 쪽으로 가볼게요. 저기 보시면은 TV 왼쪽으로는 현관에서 들어오는 입구로 보시면 됩니다. 이쪽에 식탁 겸 주방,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오른쪽에 이렇게 지금 문이 하나 있는데 이게 안방이에요. 여기는 1층에 방 하나, 화장실 하나, 2층에 방 하나, 화장실 하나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킹사이즈 침대 하나 놓으시고, 그 창문도 굉장히 이렇게 크게 남쪽으로 내놔서 그렇게 춥지 않고 단열도 참 잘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붙박이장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 화장실도 저기 쪽에 샤워 부스 있고요. 밑에 타일로 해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그렇게 정리가 된 주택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안방 보여드렸고요. 이제 2층에 올라가서 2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2층 안방 옆에 그 계단 밑에 공간을 이렇게 다용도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2층에 이렇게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 보시면은요, 2층이거든요. 2층도 편백나무로 여기도 이렇게 다 둘러서 마감 처리하고요. 오른쪽에는 보면은 이렇게 붙박이 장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공간을 이렇게 채워 놓으셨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해 놓은 그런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셔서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 데크를 아주 넓게 해 놓으셨어요. 넓게 이렇게 해 놓으시고, 여기서 보시면은요, 남한강이 훤히 내려다 보입니다. 저 앞에 보시죠.
훤히 앞 공간이 확 트이는 그런 전경이 펼쳐진 주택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공간은 그 개인적인 공간으로 해서 그 다른 분들은 보니까 그 악기 같은 거 연습하고 하면은 소음이 조금 있으니까 이런 공간으로 해서 나만의 그 공간을 갖고자 하시는 분은 이쪽 이 데크 한 2층 부분을 조금 손을 붙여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앞으로는 이렇게 강이 남한강이 흐르는 그런 위치한 주택으로 아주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주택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마무리를 밖으로 나왔는데요. 이제 밖에서 한번 전체적인 그 화면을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요, 앞마당, 정원 이렇게 꾸며놓은 데입니다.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